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연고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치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요는 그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주여 주여라고 한다면 예수님이 명하시는 모든 말씀을 그대로 믿고 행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왕의 신하처럼 예수님을 초면에 만났지만 예, 그를 예수님을 주여 라고 부르고 네가 너의 길을 가라. 난 너하고 같이 안 간다. 자기가 원하는 기도 응답이 아니었다 할지라도 그 말씀에 아멘하고 믿고 순종하고 따라갔을 때, 그 말씀의 명령에 순종했을 때 이러한 놀라운 일들을 자기뿐만이 아니라 온 집안 식구들이 믿고 믿게 되는 그러한 자녀의 병만 치료받은 것이 아니라 일시적인 수명의 연장뿐만이 아니라 영원한 구원의 생명, 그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적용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예수님을 부를 때 우리는 주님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 왕의 신하처럼 정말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생각하고 있는지는 각자 아마 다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수님이 당신의 주인이십니까? 예, 그럼 이제 그 말씀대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모든 말씀대로 행하는 자가 되어야 되겠죠? 왜냐? 주인의 그 주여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으면 모래 위에 집을 세우는 사람 같아서 우리가 모래 지금 많이 팔죠. 예, 고양이 모래 없으면 안 되죠. 예, 고양이는 모래가 생명입니다. 거기에 오줌도 싸고 똥도 싸고. 근데 그 위에다가 집을 지으면 어떻게 돼? 다 무너져 버려요. 그건 뭐냐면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지만 예수님의 그 말씀의 권위를 두지 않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모든 말씀들이 내 생각과 똑같나요? 내가 바라던 이상과 똑같나요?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는 것, 형제를 사랑하라고 하는 것, 자비하라는 것, 거룩하라라고 하는 것, 그 모든 말씀들의 주인의 권위를 우리가 두는가? 우리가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한다면 예수님이 모든 가르쳤던 말씀들은 그대로 행할 것입니다. 왕의 신하처럼.
그래서 우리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처럼 이제는 온전하게 예수님을 주인으로, 주님으로 섬기는, 그래서 우리가 기대하지 않았던 놀라운 기적들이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축복이죠. 아들만 산 것이 아니야. 온 가족이 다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예, 그러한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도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했을 때, 왜냐하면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모든 말씀들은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저의 말씀도 아닙니다. 그 어떤 유명한 목사님의 말씀도 아니에요. 이 말씀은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대로 듣고 순종하시면 반석 위에 세운 집처럼 튼튼한 그런 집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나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도 그 말씀을 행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처럼 어떠한 복도, 오히려 그가 쌓은 모든 것이 다 무너져서 결국에는 하나도 남지 않은 흩어 가루가 되어버리는 그러한 일들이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래서 이제 이제부터라도 주 예수님의 모든 말씀들을 믿고 그대로 순종해서 복을 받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형제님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을 들으면 느낀 점이 있습니까?
그러니 그날이 도적같이 이를 줄 모르니까
예. 예.
회개하고
예.
복음에 힘써서 예수님이 오시는 날을 준비해야 했다고 깨닫게 되는 예.
시간이었군요. 우리 형제님은요?
형이 다 말씀하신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우리 대열 형제님은요?
저도 동의합니다.
뭐 다른 건 없나요?
네.
우리가 무슨 얘기를 나눴죠?
준비하겠습니다.
<laughs> 아, 그날을 기다리면서.
그날을 기다리.
예. 알겠습니다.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감사를 드립니다. 피곤하고 졸린 시간이지만 그래도 지친 몸을 이끌고 말씀 앞에 모였습니다. 지금 당장은 우리가 이 말씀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또 우리의 것으로 받아들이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능력이 있다고 하셨사오니 가랑비에 이슬비에 옷이 젖듯이 계속해서 이 말씀의 비에 우리가 젖어서 흠뻑 어느 날은 흠뻑 젖어서 그 은혜 가운데서 말씀의 능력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갈 날이 있을 것을 저희들은 기대를 해봅니다. 왕의 신하처럼 우리는 어쩌면 반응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들은 모든 말씀, 배운 모든 말씀들의 순종함으로 인해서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서 주님께 모든 쌓아 올린 모든 공적들이 나중에 우리의 상으로 보답을 받는 그러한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시간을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